세계를 품는 기도. 서아프리카 북대서양 연안에 위치한 기니는 팔십팔 퍼센트가 무슬림이며 정치적 불안정과 낮은 인간 개발지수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복음의 소망을 나누고 경건한 지도자들이 세워져 영적 돌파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의 씨앗이 아직 뿌려지지 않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이 전해지게 하시고 사 점 오 퍼센트의 소수 기독교인들이 담대히 믿음을 증거하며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게 하소서. 절망과 혼란 속에서 오직 주님만이 소망되심을 온 땅이 알게 하소서. 정치적 불안과 가난, 부패로 고통받는 기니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독재와 군사 쿠데타가 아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사회 곳곳에 만연한 불확실성 속에서 참된 평안을 찾도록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둠이 물러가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기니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경의 진리로 온전히 교육받은 경건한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소서. 그들이 주님의 뜻을 구하며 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영혼들을 향한 선한 발걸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땅에 영적 돌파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